안녕하세요. <laughs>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 구현미입니다. 오늘은 저의 가방 속 아이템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가방을 먼저 소개해 드리자면 제가 저의 돈을 벌어서 처음으로 샀던 명품 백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명품 백을 사서 굉장히 기뻤던 적이 있는데 촬영 갈 때나 출장 갈 때, 멀리 이렇게 해외 갈 때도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는 포츠 브랜드에서 나온 장갑이에요. 이게 약간 잘못 끼면 되게 고무장갑 같아서 웃기긴 한데 이렇게 손에만 끼는 제품이에요. 겨울에는 코트 안에다가 이걸 입고 이렇게 소매 밖으로 이렇게 내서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굉장히 따뜻하고 약간 트렌디해 보이고 어두운 옷을 많이 입잖아요, 겨울에는. 그럴 때 포인트를 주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어서 이렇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장갑이고요. 그리고 귀여운 이런 곱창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또 옛날 시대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게 유행인데 저도 그거에 맞춰서 요즘 곱창을 이렇게 머리에 묶고 다니거든요. 되게 귀엽게. 그리고 날이 풀리는 봄을 맞이해서 약간 이런 저는 컬러 마스카라, 입생로랑의 컬러 마스카라를 이렇게 포인트로 마스카라에만 살짝 발라줘도 되게 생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좀 독특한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고 너무 과하지 않게 블루 컬러 굉장히 이뻐요. 저는 평소에 음영 메이크업을 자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어서 보여드리면 짙은 메이크업부터 자연스러운 것까지 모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약간 요런 두 가지 컬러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면 뭉침 현상 같은 것도 덜하고 약간 믹스가 잘못되었을 때도 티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차홍 아르더에서 나온 볼륨업 파우더인데 그냥 이렇게 생겼잖아요. 머리 이렇게 뿌리 살리고 싶을 때 이렇게 뿌려가지고 가루 타입으로 돼 있어서 되게 뭉침 없이 이렇게 볼륨감이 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촬영 때도 쓰고 평소 제 머리 살릴 때도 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무선 고데기예요. 그냥 USB처럼 충전을 해서 쓰는 거거든요. 충전을 해서 야외 같은 데에서 수정을 하거나 머리를 할 때 쓰는 무선 고데기예요. 로켓 배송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덴틸이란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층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흔들어서 가글을 1분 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가글 하고 나면 안에 있던 플라그 같은 것들, 찌꺼기들이 보라색 덩어리처럼 바뀌어서 되게 신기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면 내 치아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laughs> 제가 버릴 제품은 바로 브러쉬인데요. 의미가 좀 있는 브러쉬예요. 제가 처음 메이크업을 배울 때 처음으로 샀던 브러쉬인데요. 제가 이 브러쉬를 사면서 이 메이크업을 이론적으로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이론에 급급하지 않고 과거에 갖고 있었던 틀에 박힌 저의 생각들을 좀 버리고 싶어서 이렇게 저의 틀에 박힌 사고라고 생각하고 버리려고 브러쉬를 가지고 왔습니다. 버려도 되나요? <laughs> 안녕. 갈게요. 먼저 갑니다.